한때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 서울로 가면 행복해질까? 사람들은 말해. 서울로 가도 행복해지지 않을 거라고. 난 아니라고 생각했어. 잠시만요. 커트하고 좀 잠깐만. 이거 <laughs> NG 컷인 것 같은데. 이거 왜 안... 사람들은 말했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NG 컷인데 갑자기 그래가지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한때 그런 <laughs> 생각을 했어. 나는 너무 힘들어. 난 너무 괴로워. 난 너무 슬퍼. 난 이 세상에서 불행한 아이야. 그런데 사람들에게 나는 물었어. 그런 내가 서울을 가면 행복해질 거야 라는 막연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나는 사람들에게 말했어. 서울에 가면 난 행복해질 거야. 나는 행복해질 수 있을까? 사람들은 말했어. 아니, 넌 전혀 행복해질 수 없어. 지금 현재를 행복하게 살아라고 했는데 난 아니야. 지금은 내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대구에 있기 때문이고 이 집에 있기 때문이고 서울에 가면 행복해질 거야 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살았어. 왜 서울에 가면 행복해져? 왜 서울에 가면 행복해져? 왠지 그랬어. 이 상황을 벗어나면, 이 상황과 이 주변 상황에서 벗어나면 난 행복해질 거라고. 그게 서울이었어. 그래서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서울에 가면 행복해질 거야. 서울에 가면 지금 이 상황보다 나아질 거야 라는 생각을 전혀 안 하게 돼요. 왜냐면 잊었어. 서울이라는 환경을 잊었어. 왜 잊었냐고? 그냥 약 먹고 꾸준히 재활하니까 잊어지게 되더라. 왜 아까 전부터 반말하세요? 이거 컨셉이야, 컨셉.
이거는 제가 컨텐츠 짠 거고요. 그래서 불편하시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laughs> 꿋꿋하게 다시 시작함. 그래서 나는 생각했어. 난 미래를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버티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 아무리 내가 힘들어도 미래를 생각하면서 버텼어. 이건 내가 왜 하는지 모르겠다, 지금. 그래서 나는 지금 힘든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너에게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너는 이 힘든 시기를 꿋꿋하게 버텨서 미래를 향해, 미래를 생각하면서 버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막상 미래가 돼도 넌 행복해지지 않을 거야. 뭐 낙담이라고 내 얘기 마저 들어주길 바래. 지금 현재가 죽을 만큼 힘들지만 미래로 다시 돌아간다고 해서 그 상황이 조금 나아질 뿐 난 행복해지지 않아. 그냥 그 상황에서 벗어난 거고 그 상황에서 조금 나아진 것일 뿐이야. 내가 말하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미래에서 살지 말고 현재에서 사는 너가 되었으면 좋겠어. 미래 자신에게 말하는 거냐고요? 물론 미래에서 살면 행복하겠지. 하지만 힘든 부분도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해. 서울에 살면 돈이 많이 든다든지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거 아니야? 그때도 힘들면 그 미래를 쫓아갈 거야? 아니잖아. 그냥 너가 만족하고 지금 상황에 만족하고 지금 미래보다 현재를 살았으면 좋겠어. 안녕, 반가워. 미래의 나야. 너 서울 살고 있니? 서울에서 자취방 구해서 살고 있니? 부럽다. 하지만 지금도 난 불행하진 않았고 행복했다.